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의 ETF 중 현재가 아닌 미래의 파괴적인 혁신 기업에 대해 투자하는 ARK ETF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크는 미국의 캐서린 우드가 운영하는 ARK Invest에서 만든 Active ETF입니다. 혁신을 추구하는 ETF로 현재가 아닌 미래를 지향하여 파괴적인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공격적인 투자 ETF입니다. 아크는 이천십사 년에 만들어졌으며 운용수수료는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지난 수익률을 보면 오 년 동안 매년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높은 수익률을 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분배금을 보고 투자하는 것보다 안정적이면서 어느 정도 높은 수익률을 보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분배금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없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크는 파괴적인 혁신이 특징이기 때문에 구성 품목을 보시면 자율주행, 로봇, 차세대 인터넷, 쓰리디 프린팅, 게놈 혁명, 클라우드, 빅데이터, 에이아이, 블록체인, 우주여행과 같은 각 분야에서 앞으로의 파괴적 혁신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합니다. 업종별로는 헬스케어 부분이 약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요즘 가장 뜨거운 화제인 테슬라가 약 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의 종목입니다. 주요 구성 종목은 테슬라, 스퀘어, 일루미나, 로쿠 등 정말 각 분야의 기대 종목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종목의 비율은 주기적으로 rebalancing하며 특정 지수를 추종하지 않는 Active ETF가 특징입니다. 지난 오 년간 잘 알고 계신 미국의 대표 지수인 S&P 오백과 나스닥과 비교했을 때도 아크가 더 높게 성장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짧은 기간에 성장했다기보다 꾸준히 잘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인 삼월의 코로나 폭락장 이후로 보면 S&P 오백은 육십팔 퍼센트 상승 회복했으며 큐큐큐는 팔십칠 퍼센트 상승 회복한 반면 아크는 무려 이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 회복을 하였습니다. 수치로만 보면 정말 무시무시한 상승률입니다. 미국의 S&P 오백의 안정성과는 다르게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보고 투자하는 나스닥 백과 팡플러스는 아이티 기술주 기반의 빅테크 기업 위주라면 아크는 모든 분야에서의 혁신적인 기업에 투자하는 조금 더 넓은 분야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스닥 백과 팡플러스가 나스닥의 백 대 기업, 십 대 기업으로 현재 가장 잘나가는 기업에 투자하는 반면 아크는 현재 최고가 아니더라도 미래의 파괴적인 혁신을 이룰 것 같은 기대되는 기업에도 투자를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과거의 성과가 미래를 보장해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주식시장의 흐름과 세계 변화의 흐름, 그리고 미래를 향한 인류의 발전을 보며 알맞은 곳에 투자를 해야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의 파괴적인 혁신을 주도하는 기업에 대한 믿음이 있거나 다소 공격적인 성향의 투자자라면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ETF 같습니다. 끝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투자 가치관을 세운 다음 항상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의 성과는 결국 기업이 성장할 충분한 시간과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돌아갈 것입니다. 건전하고 올바른 투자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 성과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